보니까 사실 조금 긴장되네요. 좀 이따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굉장히 긴장되죠. 그냥 나이트클럽이야 뭐 가수가 노래하면 하나보다 하고 그냥 거기에 춤추지만 여기는 하나하나 할 때마다 다 눈동자가 앞을 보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색하지만 그래도 오늘 가수들이 가장 어제 처음 와가지고 하는 말이 뭐냐, 11시에 목소리가 나올까 걱정했대요. 저야 늘 항상 하던 거니까 그렇지만 그런데 어제 할 때 보니까 목소리가 아주 걸쭉한 게 원래 허스키한데 한 3년 전에요. 목소리 성대결절이 와가지고 3년간 쉬면서 다시 목소리가 조금 좋아져서 100% 완치가 안 됐지만 그래도 앨범을 한번 내야 되지 않나 해서 어렵게 어렵게 첫 번째 여자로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노래 올해도 정말 잘 돼야 되니까 손 한번 들어. 하죠? 2019년도 첫 번째 여자 대박나라고 뚫어주세요. 시작! 그러니까 여기들은 확실히 아까 김소희 양 뚫을 때하고 좀 틀려요. 그죠? 참 희한해. 자, 당구님들 뚫어주세요. 하나, 둘, 셋.
뚫어!
아, 좋습니다. 자, 우리 계산동에 산 지 얼마 됐어요?
계산동에 산지 한 4년 됐습니다.
4년이면 뭐 한 식구점만 따지면 어느 아파트에 사는지 안 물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어머니도 거기 가서 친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밤에만 활동하다가 이제 사실은 음반을 내면 낮에도 아침부터 활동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많이 불러주시면 많이 오겠습니다.
자, 특히 계산동에 사시는 우리 어머니들이 이제 지나가다가 우리 멋지게 안해성 씨를 만나면 첫 번째 남자, 첫 번째 남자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원래 안해성 씨가 이름이 안해성이 아니었대요. 이름이 뭐였을까요? 촌스러워서? 아니요. 촌스럽지 않고 굉장히 멋있었는데 발음이 좀 안 좋다 해가지고 했는데 원래 본명은
안자, 영자, 숫자입니다. 안영섭입니다.
안영석, 안영석, 영석, 영.
촌스러운 데잖아요.